삼만 프로야 형. 올라온 거 봐. 삼만 삼천 프로.
아니 기성 선수가 가격이 얼만데? 일카가 천사백억?
와, 미쳤다.
아 이거 카드에서 안 뜨던데 이거 씨씨 시즌?
와, 이러면 당연히 은가 당연히 기속이지 이건.
와.
백십오짜리 칠 카가 일 초대야. 와.
아니 오버롤이 백사인데 여러분들 천사백억이야.
그러니까.
아니 근데 이게 사실 쓰려고 하면은 은카만 쓰면은 스피드가 진짜 좀 느리거든요. 예, 왜냐면 백십이면 요새 솔직히 많이 느린 거잖아 여러분들.
아, 근데 양발에서 또 묵직하면 좀 괜찮긴 하지 이거. 와, 스탯이 그러네.
그래도 더 제일 대장이긴 하네. 아 이건 여러분들 좀 너무 과격한 가격이다, 그지?
와, 그러니까요.
예, 양발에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그런데 와 이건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운데 여러분들. 어.
어마무시하다 진짜.
메디슨도 비싼 거 알죠? 나 근데 난 기성 선수가 이렇게 비싼지 몰랐어 당연히.
일카 삼만 프로 올린 게 레전드다.
이런 게 풀려야 된다니까?
아, 이거는 진짜 언제 풀려?
어, 아니 배열비 맞은 게 이게 안 풀리니까 여러분들.